내신 일 등급을 위한 약속 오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일 등급의 첫걸음을 함께할 그레이스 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드디어 이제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으로 새로운 교과서가 나왔고, 예, 저는 여러분들과 이번에 아, 고등 영어 비상교육 홍, 비상(홍) 이 교과서를 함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그 어떤 해보다도 준비 완벽하게 해서 어, 이투스 또 우리 예비 고일, 그러니까 이제는 예비 고일이 아니지. 이제 이 교과서 수업을 듣고 있을 때쯤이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엿한 고등학생이 되어 있을 텐데, 자, 얘들아, 바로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은 정말 이제 고등학생이잖아. 어, 이제 중학교 때 그 애기애기 했던 이제 모습에서는 아직 벗어나, 벗어나지 않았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영어는 제가 항상 수업 시간에, 모든 수업 시간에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예, 중학교 때 영어랑 고등학교 때 영어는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냐면, 중학교 영어는, 아니, 무시하는 건 아닌데, 중학교 영어는 영어가 아니야, 얘들아. 지금까지 네가 공부했던 건 그냥 단순 암기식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엄청나게 큰 영어의 세계를 보게 될 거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여러분 출제 포인트 자체도 좀 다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중학교 때, 예, 내신이면 그나마 여러분들 이렇게 영어에 자신은 없어도 좀 본문만 달달달달 외웠던 이런 친구들은 특히 이 강좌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선생님이 이제 얘기를 하면 어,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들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이제 불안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불안, <laughs> anxiety, fear 뭐 이런 것들이 어, 여러분들의 머릿속을 괴롭힐 수가 있는데, no, no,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우리 그레이스 쌤이, 우리 <laughs> 그레이스 쌤, 그래, 여러분들의 그레이스 쌤이 여러분들과 어, 방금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의 이제 내신은 물론 수능까지 첫 걸음, 일 등급 첫 걸음 완벽하게 함께 내딛겠습니다. 그래서 그 막연한 두려움을 선생님과 함께 실력으로 이겨낼 수 있는 멋있는 급팸, 이제 니들은 급팸이다. 그레이스 패밀리 급팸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렇다면 저희 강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함께 살펴보자면, 어, 한 과, 그러니까 우리 이제 비상교과서가, 비상(홍) 교과서가 크게 레슨 이제 팔까지 있는데, 전체 교과서가 일단 한 과, 레슨 일 하면 한 과당 총 세 강의로 선생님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스텝 일, 이, 삼로 나눠져서 이 한 강 안에 들어가 있는 스텝 일, 그러니까 그 한 레슨 일의 일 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주로 핵심 어법, 여러분들 그 일단 그 교과서 일 강에서 일 과 레슨 일에서 다루고 있는 핵심적인 어법, 어, 구체적으로 이제 지문 안에 이제 들어가서 여러분들 어떤 유형으로든 학교별, 지금까지 학교별 기출문제, 물론 여러분 지금 개정이 됐다고는 하지만 선생님이 또 학교의 일선 학교에서 이제 경험, 교사로서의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기출을 할 때 분명한 출제 포인트라는 게 있고 교과서가 개정이 됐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다른 식으로 기출이 되지는 않습니다. 많은 부분의 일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그냥 무턱대고 이건 중요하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학교별 기출 문제를 철저하게 분석한 서술형까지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는 핵심 어법 강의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사실은 또 어법의 리얼 킹이에요. <laughs> 고삼 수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직까지 어, 여러분들이 어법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이번 어, 강의를 통해서 내신, 비단 내신뿐만이 아니라 모의고사 및 수능 유형까지 철저하게 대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뭐 어법 이면 어법, 그리고 어휘, 그리고 영작, 주로 이제 우리가 서술형 대비, 서술형이 어느 정도 이제 일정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내신에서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과할 수 없는 부분들, 어, 서술형 대비, 그다음에 어휘 나열, 이제 이런 것들 및 수능 대비까지 철저하게. 이 어법이라고 하는 게 어, 내신용 따로, 수능용 따로 약간의 출제 포인트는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가야 되는 어, 내용은 동일하거든요. 그걸 다 이제 여러분들과 다를 텐데 아무래도 이 교과서 과에 나와 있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부분, 이 부분 이렇게 따로따로 좀 떼서 그 부분, theme, 테마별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처음부터 쭉 체계적으로 한번 쫙 훑어보고 싶은 아, 갈증이 생기는 <laughs> 훌륭한 어, 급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강의와 함께 내 선생님의 일단 이제 일 학년 커리에 있는 내신 플러스 수능 일 등급을 위한 약속 영문법이라고 하는 강좌가 있습니다. 강추하겠습니다. 그걸 같이 병행하시면 훨씬 더 효율성이 배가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텝 이는 레슨 일의 이 강인 셈이 되겠죠. 어, 이제 본문 분석, 꼼꼼한 본문 분석을 통한 출제 포인트. 자, 자, 여기 주목. 여기 봐봐. 자, 얘들아. 아, 지금까지 달달달 지문만 암기했던 친구들, 그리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 점수 만족하지 못했던 이 친구들 모두 다 주목해주세요. 자, 어, 시험은 선생님이 또 수능 또 전문가이긴 하지만 내신도 뻔한 이런 철저한 어, 그 출제 포인트라는 것을 분석하고 이 자리에 섰어요, 선생님이. 그러니까 무작정 막 많은 내용들을 암기하다 이러다 보니까 재미도 없어지고, 그지? 영어 공부도 재미없고, 근데 제일 재미없는 이유가 뭐냐? 이해가 안 갈 뿐더러 점수가 안 오르잖아. 이런 친구들 이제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대비를 하면 되는지 그런 유, 요령까지 함께 가져가는 똑똑한 친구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문 내용, 교과서의 본문 내용 완벽한 이해는 물론이고 똑같이 나오진 않죠. 똑같이 나온 학교들도 있지만 이게 당연히 변형돼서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본문 변형도 철저하게 정말 선생님이 아 사실 이 내신 강의가 어 진짜 진짜 준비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또 각각 그 시간마다 필요한 handout, 첨부 파일들 다 지금 준비해 놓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것들 다 누리시길 바라고요. 어 그리고 이런 것도 간과할 수가 없죠. 빈칸 유형. 그리고 어, 정확한 구문 해석, 그러니까 본문 내용을 분석함과 동시에 끊어읽기와 직독직해까지 기본 영어 실력도 잡고 가야 되지 않겠니? 그지? 오케이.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스텝 삼면 레슨 일의 이제 세 번째 강의인데요. 이제 뭐 완벽한 복습 단계, 그러니까 복습을 사실상 넘어서서 응용 문제까지 다 완벽하게 선생님이 여러분들 제가 직접 제작한 예, 그 변형 문제들, 교과서 예상 문제 특히 어떤 것들이 있다, 아, true or false라고 하는 일치불일치나 뭐 주제, 제목, 순서, 여러분들 특히 약한 뭐 빈칸이라던가 뭐 어법, 어휘는 당연하죠. 이제 요런 것들을 교과서 예상 문제로 여러분들에게 파일로 다 어, 제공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그 밖에 고난도 서술형 및 단어 배열 전부 다 이제 아우르는 요런 연습 문제까지 선생님이 철저하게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우리 이제 이 강의를 수강하는 급햄들만의 이제 혜택이라면 보충 학습 자료가 첫 번째 이제 본문의 빈칸 채우기. 어, 사실 근데 이제 중학교 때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빈칸 뚫어놓고 막 이렇게 달달달달 우리가 막 어, 깜지되도록 막 이렇게 열심히 외웠던 기억이 있는데 이것도 얘들아 뚫리는데 뚫린다는 거 제발 좀 기억을 하고 막 이상한 단어 막 나오지도 않는 질문에 그런 단어 외우고 있어, 있으면 시간은 시간대로 흐르고 점수도 오르지 않는단 말이야. 이제 이런 것들 비법 자료들 어, 드릴 거고, 그다음에 어법 어휘 선택형 이런 것들 이런 것들하고 단원별 예상 문제, 서술형 문제라고 되어 있고요. 짜잔! 선생님이 이제 어. 이 일과를 지금 이제 오티를 진행할 때쯤이 되면 이제 삼월 학평 이렇게 맞물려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준비하느라고 되게 걱정 되게 많이 될 거야. 특히 이제 삼월 학평 앞두고 이제 어 많이들 질문들이 나오는데 그런 전부 다 거의 대부분의 학교들이요. 어 좀 다르긴 하겠지만 내신 범위에 포함이 됩니다. 학평이. 그래서 그거 변형 문제 어 그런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선생님이 직접 예, 모든 기출문제 노하우를 담아서 어, 변형을 한 파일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요. 이건 아직 확정이 좀 안 돼서 그렇긴 한데 이 강의를 특히 우리 내신 어, 준비하는 일, 이 학년 친구들은 좀 자주자주 강의를 반복해서 듣는 게 어, 훨씬 효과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목소리로만 이제 추출한 그 엠피쓰리 파일 요거를 지금 제가 본사와 지금 어, 협의 중에 있기 때문에 어, 꼭 제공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단 그거는 이제 제가 좀 이따 공지사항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어, 그거는 어, 같이 그때 가서 제가 다시 한번 어, 공지를 해드릴게요. 자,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그쌤과 함께 여러분들 내신 일 등급 아, 내신 일 등급 남의 일만 같거나 아니면 막연하게 두려운 이 친구들은 저 그쌤이 책임지겠습니다. 특히 이 교과서가 하필이면 비상홍이야. 비상. <laughs> 자, 우리 함께 선생님이 너희들의 날개를 달아드릴게요. 음, 어, 날개를 달아서 같이 일 등급으로 비상할 수 있는 그날까지 선생님이 책임지겠습니다. 자, 그쌤, 의리! 자, 우리 본 수업에서 만날게요.